25년 유튜브 음원 수익 정책이 싹 바뀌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음원 수익 망했다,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이 사진은 정책 변경 이후 영상 한 개에서 나온 수익입니다. 만약 음원을 넣지 않았다면
저는 10만 원을 손해본 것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지금 현 시점에서 수많은 음원 수익 업체 중 내가 어떤 업체를 써야 하는지, 어떤 상황에 어떻게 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튜브 음원 수익 이 영상 하나로 끝내세요. 먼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수익 구조를 이해하셔야 어떤 음원 유통사를 사용해도 호구를 안 당합니다. 복잡하더라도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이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튜브 쇼츠에서 수익이 생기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쇼츠 피드에서 발생하는 광고 수익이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 프리미엄 사용자의 시청 시간에 따라 생기는 수익입니다. 유튜브는 이렇게 발생한 두 가지 수익을 합쳐서 전체 금액을 만들고, 이 금액에서 가장 먼저 음악 라이센스 비용을 떼고 남은 금액을 크리에이터와 유튜브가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이때 음악 라이센스 비용도 다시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하나는 음악을 유통하는 음원 유통 수익이고, 다른 하나는 음원을 만든 저작권자의 저작권 수익입니다. 현재까지는 음원 유통사들이 자신들이 음원을 제작해서 올리기 때문에 저작권 수익을 가지고 가고, 나머지 음원 유통 수익을 음원을 사용한 크리에이터와 나눠 갖는 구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 25년 3월부터 유통 수익 단가를 3분의 1로 낮추면서 이 정도 금액만으로는 크리에이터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음원 저작권을 크리에이터에게 넘겨주고 유통 수익의 일부만 가져가는 음원 업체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업체를 이용해야 돼? 나는 잘 모르겠으니까 네가 한번 추천해봐. 이렇게 딱 정해드리는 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제가 상황별로 어떤 업체가 유리한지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우선 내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다, 혹은 내 채널 조회수가 전체 300만이 되지 않는다면 짤 스튜디오를 추천드립니다. 짤 스튜디오가 좋은 첫 번째 이유는 수익 창출 조건 없이 채널이 즉시 승인이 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조회수당 수익 단가입니다. 현재는 유튜브 정책으로 인해 유통 수익만으로는 조회수당 0.07에서 0.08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근데 짤 스튜디오는 시청자의 연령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지금 현재도 조회수당 0.17에서 0.23 정도 단가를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음원 수익이 떨어진 이후에도 여러 달 사용하면서 테스트한 결과이니 그냥 믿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알려진 건 없지만 저작권 수익을 일정 부분 포기하고 단가를 올려주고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짤 스튜디오에서 언제 단가를 다시 내릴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짤 스튜디오가 바로 사용하기 편하고 음원도 많이 있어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좋긴 하지만 언제 단가가 내려갈지 모른다는 점은 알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짤스를 활용하시다가 내 채널 조회수가 300만이 넘었다면 사운드 리퍼블리카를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업체는 채널 조회수가 300만이 넘어가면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사용 승인을 받으면 내가 쓰고 싶은 음원을 3개 골라 내 이름으로 저작권을 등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작권을 등록하면 유통 수익뿐만 아니라 저작권 수익까지 크리에이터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장점인 것이 인스타 릴스와 틱톡까지 내 음원으로 영상에 등록할 경우 유튜브, 인스타, 틱톡까지 영상 한 개로 3개의 플랫폼에서 음원 유통 수익과 저작권 수익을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테스트하고 알아본 결과 유튜브 유통 단가는 0.07에서 0.08로 동일하지만 저작권 수익이 평균 0.15 정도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개를 더해보면 짤 스튜디오에서 현재 받을 수 있는 단가와 비슷하죠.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음원에 대한 저작권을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틱톡, 인스타에서도 의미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튜브 쇼츠에 올리는 영상을 플랫폼만 바꿔서 올리는데 50에서 60만원의 추가 수익이 발생한다? 부업으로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운드 리퍼블리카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저작권 등록까지의 과정이 너무 길고 복잡해요. 최소 3일에서 4일 정도는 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 협회에 내 이름을 등록할 때 입회비 20만원이 최초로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음원 수익의 구조와 대략적인 예상 수익을 알았으니 짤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짤 스튜디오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이후에 가입을 위한 개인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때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3개월간 초대한 친구와 입력한 친구 모두 3% 추가 적립이 발생합니다. 입력할 초대 코드가 없으시다면 제 코드를 넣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짤스를 사용하기 위해선 채널 등록이 필요합니다. 짤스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온 뒤에 채널 등록을 눌러주세요. 그럼 인증 코드가 뜰 건데 이거를 복사해 두셔야 합니다. 이후 유튜브에 들어와서 오른쪽 위 채널 로고를 클릭한 뒤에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이후 설명란에 복사했던 인증 코드를 작성 후 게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짤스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인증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몇 초만 기다리시면 채널 인증이 완료되었다고 뜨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 전에 음원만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내가 어떤 노래를 사용하고 싶은지 음원 리스트에서 음원을 선택한 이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코드를 카톡 나에게 보내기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과정은 영상에 음원을 붙여서 업로드하는 과정입니다. 음원 등록의 경우 폰으로 업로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튜브 어플에 들어와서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 탭이 쇼츠로 설정되어져 있는지 확인한 이후에 내가 만든 영상을 추가합니다. 위에 보시면 사운드 추가 항목이 있는데요. 이 항목을 눌러주시고 아까 복사 붙여넣기 했던 음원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 음원을 계속 사용할 것 같다 싶으시면 즐겨찾기 눌러 놓으시면 됩니다. 음원 선택하고 영상 화면이 나오면 체크 버튼 눌러주시고 오른쪽 위에 볼륨 버튼이 있는데요. 이때 음원 볼륨은 15% 이상 해야 유튜브 자체에서 음원을 인식하고 수익을 정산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영상 길이는 35초 이상 돼야지만 정상적인 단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후 업로드를 하면 2일 뒤에 짤 스튜디오에서 단가 및 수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운드 리퍼블릭의 경우 저작권 등록부터 유튜브 쇼핑 권한 등록까지 더 복잡하고 많은 과정이 필요해서 이번 영상에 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 쇼츠를 제작하고 계시다면 음원 수익은 필수로 받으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음원 로드맵에 따라 업체를 사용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도 있으니까 꼭 실행해 보세요. 만약 음원 사용 방법도 다 알겠는데 제일 중요한 조회수가 안 나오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